형, 나 이제 자동차 관리를 제대로 해보려고. 찾아보니까 물왁스가 좋다는데 제품이 너무 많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럴 수 있지. 처음엔 다 비슷해 보여서 더 헷갈려. 근데 중요한 건 남들이 좋다는 제품보다 내 차, 내 스타일에 맞는 제품을 고르는 게 더 중요해.
인터넷 보면 다들 발수력, 광택, 슬릭성이 좋다고 해. 근데 가격 차이는 천차만별이고 뭘 사야 할지 모르겠어.
그럴 땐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어. 저품질 물왁스도 발수, 광택, 슬릭성은 다 어느 정도 있어. 문제는 실제 주행하면서 겪는 관리 난이도지. 단순히 반짝이는 것만으론 자동차를 잘 보호할 수 없어.
음, 좀 더 쉽게 설명해줘봐.
예를 들어 발수력은 좋은데 워터 스팟이 쉽게 생긴다거나 광택은 좋은데 시공이 까다로워 코팅 후 지워지지 않는 얼룩이 남는다거나 슬릭성은 있지만 비 한 번 맞으면 효과가 사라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실제 사용에서는 불편한 점이 생길 수 있어.
그럼 워터 스팟도 덜 생기고 얼룩도 없고 슬릭성도 오래가는 제품을 고르면 되네.
맞아. 근데 그런 제품 찾기 쉽지 않아. 그래서 유리막 코팅을 먼저 하고 그 위에 물왁스로 유지관리를 해주는 경우가 많아.
근데 유리막 코팅은 나한텐 좀 어려워.
맞아. 유리막 코팅은 경험도 필요하고 시간도 걸리니까 그 대신 물왁스부터 시작하는 건 좋은 선택이야. 초보자용으로도 괜찮은 제품이 많아졌거든.
근데 그것도 어려워. 얼마나 뿌려야 하는지, 몇 초 있다 닦는지, 닦는 순서도 모르겠고, 후기 보면 어떤 사람은 좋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별로라 하고.
그럴 땐 제품 설명서 꼭 읽고 시공 영상도 찾아보는 게 좋아. 기본적으로 물왁스 사용법은 거의 비슷해. 뿌리고 넓게 펴 바르고 마른 타월로 닦아내기. 근데 중요한 건 얼룩 없이 마무리하는 스킬이야. 버핑할 때에는 약간의 압력을 주어 버핑하는 것이 좋고 버핑 타월을 좋은 제품을 사용하면 버핑이 편리해.
그럼 발수력? 광택도? 슬릭성? 뭐가 제일 중요해?
사용 편의성이 제일 중요해. 쉽게 시공 못하면 아무리 기능이 좋아도 초보 시공자에게는 의미가 없거든. 요즘은 기술 좋아져서 효과가 좋은 알파가드 그래핀과 같은 사용성 대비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물왁스도 있어. 물왁스 중에서도 어떤 건 광택은 좋지만 얼룩이 심하고 어떤 건 내구성만 챙기다 시공성이 나빠진 것도 있어.
그냥 전부 다 좋게 만들면 안 돼? 비싸게 팔더라도?
그게 이상적이긴 하지. 근데 현실은 발수력을 높이면 슬릭성이 떨어지고 광택 강조하면 시공성이 어려워지고 이와 같이 전부 다 챙기는 물왁스는 매우 보기 드문 경우야. 그래서 결국 취향 따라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
나 검정색 세단인데 얼룩 남으면 너무 티나 곤란해.
맞아. 그런 차일수록 스테인 프리 제품을 쓰는 게 좋아. 예를 들어 코팅팜의 오푸스 일레븐 같은 제품은 고의로 얼룩을 남겨 햇볕에 방치해도 코팅 얼룩 잔사가 매우 쉽게 지워져.
오, 그럼 그런 스테인프리 제품 쓰면 되겠다.
그래, 스테인프리 물왁스는 초보자에게 딱이야. 왜냐하면 보통 코팅 효과 백 퍼센트를 가지기 위해서는 정량을 뿌리고 닦고 꼼꼼하게 해야 되는데 초보자가 그걸 다 맞추긴 힘들거든. 스테인프리 제품은 과하게 뿌리든 버핑을 늦게 하던 관계없이 지워지지 않는 얼룩이 안 남아. 시공이 너무 쉬워서 전문가처럼 코팅 성능의 백 퍼센트를 유지한 채로 코팅할 수 있어.
근데 단점은 없어?
음, 단점이라기보단 아직 제품이 많지 않아. 그래서 찾기 힘들 수는 있어. 근데 요즘 코팅팜에서 오푸스 십삼 더링크 스테인프리라는 슬릭성, 광택, 내구성까지 다 잡은 제품을 새로 출시했어.
오, 그럼 이제 나도 얼룩 없이 물왁스 제대로 쓸 수 있겠다.
그렇지. 시작은 물왁스지만 너도 곧 전문가처럼 차 관리하게 될 거야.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꼭.